근데 6월 달에는 와, 이젠 내 고집대로 간다. 이분들은 뭐 근데 어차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시기 때문에 그냥 밀고 나가셔도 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없는 복도 불러오는 삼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2023년 계묘년 양력 6월 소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나이와 생년을 뽑아서 진행하기 전에 총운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소띠분 <clears throat> 양력 6월 운세예요.
네.
이 소띠분들은 5월 달에는 좀 뭔가 주춤했다면 6월 달에는 새로운 인연들이 들어오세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뭔가 좀 바뀐다? 네, 이렇게 들어오고요.
네.
그리고 이동 변동수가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뭔가 좀 지체됐던 일들, 안 됐던 일들이 이제는 좀 보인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좀 뭔가 내가 준비를 하고 하고 싶으신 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네, 하고 싶은 대로. 그리고 이번에 이 소띠분들이 관재 구설에 좀 끼신 분들이 있으세요. 예를 들면, 아, 내가 지금 너무 억울한 좀 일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당하지 말고 6월 달에는 좀 밀어붙이자. 내가 밀어붙여도 나한테 이득이 될 수가 있는 거고, 네, 일이 좀 풀려요. 또 안 되는 분이 있고 또 되는 분도 있거든요. 문서도 마찬가지고 잡아야 될 문서, 잡지 말아야 될 문서가 있기 때문에 상담해 주시고 움직이세요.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소띠분들이 이달 6월 달에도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도 뭘로 들어올지 오반기로 한번 뽑아볼게요.
네.
네. 양력 6월 달에 우리 소띠분들 어떤 걸 조심해야 되고 어떤 게 들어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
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 기운이 너무 강하고 나를 믿고 가도 된다. 네, 지금 하고 싶으신 대로 밀고 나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하늘에서 이렇게 다 이렇게 좀 도와주시고 밀어주시는 것 같아요.
너무 부러워요.
네, 오, 이달에 꼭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소띠분들 화이팅입니다.
소띠분들. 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한번 생년과 나이 뽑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997년생 27세 되시는 분이세요.
네.
이분들은 저번 달에 5월 달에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어요. 근데 와, 이 27세 되시는 분들은 6월 달에 금전은 좋으시죠? 직장은 좋으시죠? 애정운도 좋아요. 뭔가 조심해야 될 거라면 조심해야 될 거? 내가 조금 잘 될 때, 아, 뭔가 풀려, 일이 풀려 그러면은 요 언행 조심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
뭔가 내가 좀 잘 나가고 뭔가 좀 풀려. 그러면 좀 나도 모르게 초심을 잃을 수가 있거든요. 양력 6월 달에는 초심을 잃지 말자. 네. 그 다음에 1985년 39세 되시는 분이세요.
네.
5월 달에는 그냥 어떻게 어떻게 그냥 괜찮았어요. 그래도. 좀 그런데 힘들게 넘어갔다 그러세요. 저번 달에 만약에 이동 변동을 주거나 변화를 주신 분도 계실 거고, 양력 6월 달에는 엄마 너무 그러니까 좀 일이 풀리고 좀 이제 괜찮아. 힘든 시기가 지났기 때문에 이분은 밀고 나가는 기운이 좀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한 대포 쉬자. 천천히 가자. 그리고 무엇보다 이분들은 인연운이 좋아요. 새로운 사람들. 내가 기존에 있던 분들 말고도 내가 뭐 밖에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든가 이러면 뭐 누군가 이렇게 인연운이 또 거기서 생겨요. 그래서 좋다고 봐요. 6월 달에는 인연운이 좋다.
인연운이 좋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1973년 51세 되시는 분이세요.
네.
이분들은 6월 달에는 그래도 뭔가 이 주변 정리, 사람 정리, 뭔가 머리 아팠던 일들이 해결이 된다. 5월 달에 있었던 것들이 6월 달에는 해결이 되실 거예요. 이분들도 자꾸 무언가 끈을 끊겨질 것 같으면서도 안 끊겨. 그러니까 새로운 인연들, 자꾸 날 도와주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일이 풀린다고 보시면 돼요.
인복이 타고났나 보네요.
인복도 하고 나셨죠. 주변에 항상 사람이 이렇게 있으니까. 네.
좋습니다. 우리 51살 소띠분들도 선생님 말씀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네. 그리고 우리 51세 되시는 분들은 하는 뭐 직장이든가 사업이든가 운은 괜찮아요.
네.
뭐 이동 변동도 될 수가 있는 거고. 근데 애정운, 이 부분에서 부부간의 갈등, 뭔가 조금 이런 부분에서 좀 애쓰자. 이렇게 들어와요. 금전 부분에서도 막 썩 좋진 않지만 그냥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금전 관리 잘 해주세요.
네.
네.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1961년 63세 되시는 분이세요.
네.
5월 달에는 뭐 이눈치 저눈치 그냥 짜증스럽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6월 달에는 일은 풀리세요. 뭔가 내가 열심히 하는 만큼 결과는 있다. 근데 조금 내가 외로울 수가 있어요. 내가 운이 바뀌려 하다 보니까 아주 조금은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내가 좋아지기 위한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2023년, 네.
잠시만요.
네.
댓글에 또 <laughs>
<laughs> 또 뭐가 있었을까요?
왜 우리를 안 해주시냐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75세 되시는 분까지 해드릴게요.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1949년 75세 되시는 분이세요.
네.
이분들은 그냥 5월달에는 약간 좀 내가 고달팠어요. 많이 좀 힘들었다고 하세요. 근데 6월달에는 와, 이젠 내 고집대로 간다. 이분들은 뭐 근데 어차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시기 때문에 그냥 밀고 나가셔도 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2023년 계묘년 양력 6월 소띠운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모든 소띠분들에게 양력 6월 잘 보내라고 선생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우리 소띠분들 양력 6월 달에는 그래도 나한테 뭐 거의 그렇잖아요. 금전으로 힘들거나 사람으로 힘들거나 뭐 그 외에도 있지만, 하지만 이 사람으로 인한 게 좋게 들어오는 달이 6월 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인연들 많이 만나시고 오는 일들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없는 복도 불러오는 삼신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